오늘 창세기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아브람의 용기와 하나님의 구원에 대한 말씀을 보게 됩니다. 아, 롯이 소돔 땅에 머물게 됐습니다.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이 하나님의 동산으로 보이고 그곳을 선택해서 머물게 됩니다. 그런데 어, 유프라테스 강을 중심으로 동쪽에 위치한 네 왕, 또 서쪽에 위치한 다섯 왕이 연합군을 형성해서 싸움을 벌이게 됩니다. 전쟁에서 패한 연합군이 모든 재물과 양식을 다 약탈당하게 되죠. 근데 이때 조카 롯이 포로로 잡혀가게 됩니다. 어, 하필이면 그 롯이 다 끌려가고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됩니다. 롯은 자기가 선택한 땅이 풍요하고 모든 것이 좋은 환경 속에 아마 그곳에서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전쟁을 통해서 그는 포로로 끌려가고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을 보게 되죠. 근데 이때 아브람과 삼백십팔 명의 이 모든 군사들이 롯을 구하러 나아갔다 하는 것입니다. 전쟁 가운데 아브람이 승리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아브람의 싸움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승리를 주시고 또 롯을 되찾게 하는 그 믿음의 승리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아마 이 싸움을 통해서 아브라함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 일 절부터 우리 삼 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시날왕 아므라벨, 엘람왕 그돌라올멜, 고임왕 디달벨, 이들이 소돔왕 베라, 고모라왕 비르사, 아드마왕 시납, 스보임왕 세메벨, 벨라왕 소알 왕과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이들이 시딤 골짜기 곧 염해에서 연합해 모였습니다. 보니까 여러 왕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왕들이 연합하여서 모였다는 것이 전쟁을 일으켰다. 전쟁이 무엇입니까? 힘을 합해서 상대의 모든 진영을 빼앗아가는 것입니다. 한쪽이 죽거나 한쪽이 패배하지 않기까지는 끝나지 않는 것이죠. 사 절 오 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십이 년 동안 그돌라올멜을 섬기다가 십삼 년째 이르러 반역을 일으킨 것입니다. 오 절 십사 년째 되는 해 그돌라올멜과 그와 연합한 왕들이 나가 아스드롯 가르나임을 르바 족속을 치고 함에서 수스 족속을 치고 샤웨 기랴다임에서 엠 족속을 치고 세일 산간 지방에서 호리 족속을 쳐서 광야 근처 엘바란까지 이르렀습니다. 칠 절. 그리고 그들이 돌이켜서 엔미스밧 곧 가디스에 이르러 아말렉 족속의 모든 영토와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을 정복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내용을 보여서 아말렉 족속의 모든 영토, 또 하사손 다말에 사는 아모리 족속 다 정복했다라는 것입니다. 팔 절 구 절 같이 볼까요? 시작. 그때 소돔왕, 고모라왕, 아드미왕, 스보임왕, 벨라왕 곧 소알왕이 출전해서 전투를 벌였습니다. 그 다섯 왕은 엘람왕, 그돌라올멜, 고임왕 디달, 시날왕 암라벨, 엘라살왕 아리옥, 이 네 왕과 맞서 싸웠습니다. 십 절. 싯딤 골짜기는 온통 역청 구더기로 가득해서 소돔왕과 고모라 왕이 도망칠 때 그 속에 빠졌고 그 가운데 나머지는 산간지대로 도망. 여기서 딱 보니까 누가 나옵니까? 소돔과 고모라 왕이 도망쳤다. 전쟁에서 패배하는 것이죠. 도망친 것이죠. 속에 빠졌습니다. 또 나머지는 산간지대로 도망했다는 것입니다. 롯이 선택한 소돔과 고모라 땅이 전쟁으로 인해서 그 왕들이 다 어려움을 당하게 되고 도망쳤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나눴던 말씀에 보시면 어제 우리 십삼 장 십이 절에 십삼 절에 소돔 사람들은 여호와 앞에서 아주 악한 죄를 짓고 있었다. 특별히 소돔 사람들에 대해서 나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아주 악한 죄를 짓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우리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더 보겠습니다. 시작. 네 왕이 소돔의 재산까지 약탈해. 하필이면 이 전쟁을 통해서 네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물건들과 양식들을 다 어떻게 됐어요? 빼앗아 갔어요. 참 이것을 보면 여러분, 모든 것을 다 빼. 이 그동안에 롯이 얼마나 많은 복을 받았습니까? 아브라함을 따라 우리 어제 말씀에 보면 조카 롯이 십삼 장 일 절에 아브라함과 함께했다. 아브라함에게는 가축과 은과 금이 아주 많았다. 또 오 절에도 어제 말씀에 보면은 롯에게도 양과 가축과 장막들이 다 있었다. 어떻게 보면 조카 롯은 아브라함을 따라다니면서 아브라함이 받은 축복을 같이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선택한 소돔과 고모라가 그 악한 곳이, 죄가 만연한 곳, 특별히 하나님 앞에서 아주 그냥 죄도 아니에요. 아주 악한 죄를 짓고 있었다. 그런데 그곳이 또 전쟁으로 패배를 당하고 다 빼앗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습니까? 결국은 이 롯이 선택한 그 땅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지 않나. 때로는 자기가 선택한 그 땅이 과연 정말 평안한 땅이었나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또한 롯 입장에서 그가 쌓아온, 그가 가져온 모든 재물들이 한순간에 어떻게 됩니까? 다 빼앗겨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떻게 보면 롯 입장에서는 이때 아마 모든 것을 다 빼앗길 뿐만 아니라 아마 전쟁으로 인해서 롯마저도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십일 절 오늘 말씀에 보니까 내 왕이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물건, 모든 양식을 다 빼앗아갔다. 다 빼앗겼어요. 조카 롯이 그동안에 모아둔 것, 그동안 받았던 모든 축복, 모든 은혜 다 빼앗겼다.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내가 쌓아둔 것, 내가 가진 것, 모든 것 한순간에 빼앗겨질 수 있다. 그리고 전쟁의 무서움이 무엇입니까? 한순간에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사람이 죽는 것이죠. 하필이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사로잡혀갖고 그 재산 모든 것 다 어떻게 되었습니까? 빼앗겼다라는 것입니다.
조카 롯은 아마 아브라함이 도와주지 않았다면 아마 이제 이 롯은 미래가 없는 인생이에요. 여기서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십삼 절을 볼까요? 시작. 거기에서 도망쳐 나온 한 사람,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에게 가서 이 사실을 알렸습니다. 그때 아브라함 아모리 사람 마므레 큰 나무 숲 근처에서 살고 있었는데 마므레는 에스골과 아넬의 형제로서 이들 모두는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고 있었습니다. 여기까지 볼까요? 하필이면 너무나도 감사한 게 뭐예요? 도망쳐 나온 사람. 도망쳐 나온 한 사람이 아브라함에게 이 사실을 알렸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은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조카 롯을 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또 그 조카 롯을 살리기 위해서 얼마나 아브라함이 두려움을 무릅쓰고 나아갔습니까? 아브라함과 동맹을 맺고 있었다. 정말 아브라함이 이것을 몰랐더라면 이 한 사람을 통해서 도망쳐 나온 한 사람, 어떻게 보면 이 한 사람은 조카 롯에게 큰 은혜를 주는 사람입니다. 조카 롯을 살리기 위한 예비된 사람이죠. 어떻게 됩니까? 아브라함에게 이 소식이 전해지게 됩니다. 십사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자기 조카가 포로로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자 자기 집에서 나와 훈련받은 사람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갔습니다. 야, 여기서 놀라운 은혜를 보게 돼요. 조카 롯은 다 빼앗겨지고 포로로 잡혀가서 이제 다른 나라 왕들의 그 나라의 종으로 살아야 돼요. 노예로 살아야 돼요. 아니면 평생 감옥에 갇혀서 포로로 살아야 되는 인생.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소식을 듣고 군인들을 이끌고 훈련받은 사람 삼백십팔 명을 이끌고 쫓아갔다는 거예요. 십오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한밤중에 아브라함은 그의 종들을 나눠서 그들을 공격해서 쳐부셨습니다. 다메섹 북쪽에 있는 호바까지 그들을 추격해서 모든 물건들을 되찾고 그의 조카 롯과 롯의 소유뿐만 아니라 부녀자들과 다른 사람들까지 모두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참 대단하죠. 연합군을 무찌르고 롯을 구하고 또 그의 모든 재물들을 되찾고 이 아브라함의 군대가 다른 사람들까지도 다 찾아오게 돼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 연합군을 찾아간 이 훈련받은 사람들을 다 이끌고 쫓아간 이유는 무엇 때문이죠? 롯을 구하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조카 롯만 구한 게 아니에요. 아브라함을 통해서 오늘 보니까 롯과 롯의 소유뿐만 아니라 부녀자들, 다른 사람들까지 어떻게 해요? 다 찾아오게 돼요. 여러분, 아브라함의 목적은 롯을 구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재물 없어도 사람 목숨만 구해도 감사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조카 롯뿐만 아니라 그의 소유와 부녀자들과 다른 사람들까지 다 구해버려요. 그렇죠? 롯 혼자만 구할 수 없잖아요. 전쟁에 싸워 이긴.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뭐 생각하게 됩니까? 다윗이 그가 없는 동안에, 그가 없는 그 동안에 그가 있는 지역에 모든 부녀자들과 가족과 자녀들이 다 빼앗겼어. 소유물이 다 빼앗겼어. 다윗이 자리를 비운 사이. 나중에 다윗이 돌아와서 어떻게 됩니까? 그 여인들과 그 아이들과 빼앗긴 모든 것들을 다 되찾아옵니다. 똑같은 구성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은 승리를 주시는데, 아브라함의 목적은 롯만 구하는 것이었는데 하나님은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롯을 구할 뿐만 아니라 무엇까지요? 롯의 소유와 부녀자들, 다른 사람들까지 다 주신 거예요. 롯은 아브라함으로 인해서 은혜를 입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롯의 운명이 다시 구원받게 되죠. 또 그가 빼앗긴 것마저도 다 찾게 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 놀라운 일을 일으키십니다. 전쟁의 승리를 주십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 연합군을 이긴다는 것, 과연 아브라함의 실력이 좋아서 능력이 좋아서 이긴 것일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은혜의 선물, 승리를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함께 하셔서 그 승리를 이기게 하시고 승리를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나아가서 모든 것을 되찾게 하신다. 오늘 말씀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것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빼앗긴 것을 되찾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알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고 우리에게 구원을 주신 것은 단지 우리를 천국 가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예수 이름을 주셔서 그 이름으로 너희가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마귀 권세를 이길 뿐만 아니라 너희가 아버지께 필요한 것은 내 이름으로 구하라. 이미 우리를 승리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실 뿐만 아니라 너희에게 그 이름을 주셨다는 것, 또한 성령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승리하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으로 승리하게 될 줄 믿습니다. 또한 그 이름으로 나아가십시오. 빼앗긴 모든 것을 되찾게 하신다. 악한 마귀에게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빼앗긴 것 다 되찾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은혜 중에 은혜가 무엇입니까? 회복시키는 은혜입니다. 빼앗긴 것을 되찾게 하는 은혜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조카 롯이 빼앗겨졌고 그의 모든 것을 다 빼앗겨 되찾게 하신다. 승리케 하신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되찾게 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에요. 아브라함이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에요. 군대가 잘 싸워서가 아니에요. 여러분, 다윗이 물론 실력도 있었겠지만 그것만으로 승리한 겁니까? 다윗이 골리앗을 싸워 이기는 것이 단지 그의 실력으로 이긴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지 않았더라면 이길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아브라함과 같이 우리의 삶에서 승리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빼앗긴 것을 되찾고 회복시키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조카 롯은 모든 것이 빼앗겨지고 죽을 수밖에 없는 운명이었지만 아브라함이 담대히 그의 사람들을 이끌고 가서 적들을 쳐부시고 빼앗긴 모든 것을 되찾고 롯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까지, 다른 부녀자들까지 다 되찾게 하심을 볼 때 오늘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고 빼앗긴 것을 되찾게 되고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것을 볼 때 우리에게도 하나님 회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하나님, 빼앗긴 것, 악한 마귀에게 빼앗긴 모든 것들, 세상에 빼앗긴 모든 것들 되찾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큰 은혜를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에게 빼앗긴 것을 되찾는 하나님 은혜를 주시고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